만나면 좋은 친구.
지금 들으시는 곡은 독일에서 활동 중인 한국인 작곡가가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기도하며 쓴 곡입니다.
악기 대신에 무기를 들고 조국을 위해서 싸우는 영상을 봤어요. 그 영상을 보고 저도 적잖게 충격을 받았고,
평화를 기원하는 간절한 선율이 이어집니다.
그곳에 갈 수 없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음악을 연주하면 언젠가 그들에게 닿지 않을까.
심각성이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울게 하소서 핸델의 곡을 연주했습니다. 제가 음악회를 한다고 뭐 전쟁이 끝나진 않겠지만은 한 사람이라도 더 위로를 받게 하고.
전쟁이 끝날 때까지 매일 연주회를 열겠다는 이들의 다짐은 관객들에게도 전해졌을까요?
전쟁으로 고통받는 아이들을 위해서 생각하면서 들어달라고 하셨는데 종전에 대한 소망이 잘 느껴져서 감명 깊게 들었습니다.
올레 베니크 그리고 엘리나 이바시첸코의 Diamanti 들으면서 푸른밤 3부 시작했습니다.
MBC 라디오 푸른밤 옥상 달빛입니다에서는 이름도 생소한 우크라이나 곡들을 매일 방송하고 있는데요. 그 이유가 뭘까요?
전쟁이 길어질수록 좀 관심들이 흐려지는 것들이 보이더라고요. 우크라이나 음악을 선곡을 하면은 사람들이 더 기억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그러니까요. 8706님도요. 우와, 지금 나오는 노래 좋으네요. 라고 하시네요.
한 목소리로 부르는 평화의 노래가 전쟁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자그마한 위로가 되기를 희망합니다.